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남문교회 고등학교 3학년 정선희입니다. 네, 저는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자랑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제가 너무나도 기쁘고 행복하게 사는 인생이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소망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만난 분이 하나님이라고 너무 좋으신 하나님인데요. 처음부터 저는 이분을 알지는 못했어요. 제가 처음 태어난 곳이 전라북도 남원에 있는 유서 깊은 절에서 태어났거든요. 네. 저의 아버지, 할아버지가 다 스님일 정도로 그런 절이었어요. 저희가 성당 배우면 당연히 옆방에 가면 불상이 있고 매일 새벽마다 불공을 드리시고 그랬거든요. 그런 삶 속에서 살면서 예수님을 못 만날 것 같았어요. 그때는 평범하게 살다가 가끔 죄짓고 그러다가 많은 인생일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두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저희 집에 셋째 고모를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믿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와 저와 저희 모든 가족들, 언니와 그렇게 다 교회로 전도해 주셨어요. 엄마를 예수 믿게 해주셨어요. 엄마의 마음이 열렸었거든요. 그렇게 어머니를 따라 교회에 다니게 됐는데 물론 몰래 몰래 다니고 힘겨웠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들키게 됐는데 제가 그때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요. 믿지 말라는 주변 사람들은 다 전부 저에게 믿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교회 가는 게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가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분명 누가 보면 예수를 믿어서 그렇게 힘든 거라고 말을 할 수도 있었는데 제가 교회를 가게 되더라고요. 가지 않으면 살 수 없을 정도로. 근데 교회를 제대로 다니다가 다니지 못하던 때도 힘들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제대로 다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살다가 저희 아버지께서 스님이신데 참 많이 힘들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아버지를 피해서 저희들이 그 절을 나오게 됐어요. 그런데 그래도 어려움 계속 계속 오더라고요. 그런데도 예수를 믿었습니다. 미련할 정도로. 그런데 엄마가 정말 깊은 그런 마음의 감동이 있으셨는지 아예 남원을 뜨자고 하시고 서울로 오셨거든요. 그때 만난 게 남문교회였어요. 아멘! 저 여기 와서 되게 많이 교회에 정말 잘 다닐 수 있게 되더라고요. 미국에서 계속 교회를 다니는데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저 오늘 CCD 추신 거 봤죠? 저 되게 행복해 보이지 않으셨나요? 저 되게 행복했습니다. 지금도 너무 행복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 믿으세요. 네. 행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으니까 기적이 일어나요. 저희 아버지가 저희들 그렇게 힘드셨는데 저의 마음 가운데에는 아빠가 예수를 믿기를 원하거든요. 그 말이 저희 아빠가 행복하길 원한다는 뜻입니다. 네. 그런 소망과 믿음을 주시는 제가 만난 하나님을 자랑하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저 <laughs> 뜬금없는데 저희 어머니에게 감사하다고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힘겨웠을 때도 예수님 믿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려웠을 때도 계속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신앙을 물려주신 어머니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신 분들도 저처럼 어려운 환경에서 믿으시는 분 계실 거고요. 또 믿으시려는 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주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것을 믿고요. 가장 어려운 환경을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네. 그 하나님은 오늘 해피데이에 오신 분들, 가족분들에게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멋지신 담임 목사님의 토크가 있으실 것입니다. 박수 주세요.